바운스빗은 중앙화 금융과 탈중앙화 금융을 결합한 씨디파이라는 하이브리드 금융 생태계를 강화하는 전략적인 흐름을 보이며 시장에서 주목받고 있습니다. 이러한 혁신적인 접근 방식과 함께 재단의 대형 이벤트 발표가 기대되고 있으며 아직 시작도 안 한 급상승 코인이라는 평가를 받는 등 긍정적인 호재들이 지속적으로 언급되며 투자자들의 기대감을 높이고 있습니다. 바운스빗의 이러한 호재와 흐름은 암호화폐 시장의 새로운 패러다임을 제시하며 가치 상승의 잠재력을 보여주고 있지만 항상 변동성에 유의하며 신중하게 투자 결정을 내리는 것이 중요합니다. 오늘은 브이아이피 세력 정보와 함께 상세한 내용 안내드리겠습니다. 사실 코인에 투자한다는 건 겉으로 보이는 차트나 기술적 분석만으로는 파악하기 어려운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여러분께서도 잘 아시겠지만 결국 시장의 움직임은 세력의 의지에 따라 좌우되는 경향이 매우 큽니다. 이는 바운스빗 코인의 시세가 국내 시장의 작은 움직임보다는 글로벌 세력들의 자금 흐름에 훨씬 더 민감하게 반응하며 시세가 분출되는 독특한 특징을 가지고 있음을 의미합니다. 제가 이전에도 세력들의 거래 매뉴얼과 포트폴리오를 제공해드렸고 이를 통해 수익을 보신 분들이 많습니다. 현재 바운스빗 코인은 다시 한번 강력한 펌핑을 준비하는 모습입니다. 제가 확인한 자료에 따르면 최소 수십 배 이상의 상승 잠재력이 있는 매우 유리한 구간입니다. 홀더분들이 본전 탈출을 넘어 제대로 된 수익을 얻으시길 바라는 마음에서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번호로 문자로 남겨주시면 해당 자료를 무료로 보내드립니다. 급등 후 대처를 고민하기보다 미리 정보를 받아보시면 답답함과 불안감이 해소될 것입니다. 자료 마지막에는 세력들의 펌핑 시간대, 가격대 매수 매도 지점, 그리고 정확한 일정과 소수점 가격까지 모두 담겨 있습니다. 이 자료는 세력들이 실제로 움직이는 기반이며 어렵게 얻은 정보지만 구독자 여러분께 무료로 자료 공유해드립니다. 다만 정보를 악용하는 업자들로 인한 피해를 막고자 저희 구독자